전방 카메라가 중요한 이유는 눈이 오거나 비가 올 때, 이쪽에 보면 눈 오거나 비가 올 때 이 가위가, 이 가위 부분이 성에가 끼어서 잘 안 보이잖아요. 앞에도 잘 안 보이고, 이럴 때 에이엑스 한번 딱 눌러주면 전방 화면이 이렇게 딱 보여요. 운전할 때도 이렇게 계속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엄청 편리하거든요. 이렇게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화면이 딱 나왔다가 나오죠. 그 다음에 딱 빼면 전방 화면이 보여요. 이 카메라 특징이 후진기어 넣었을 때, 자 보세요. 이쪽 부분에 손가락 두 개 정도 되는 부분, 요 부분이 일반 카메라 안 보여요. 얘는 보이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차할 때 좌측 우측에 수입차가 이렇게 대져 있다, 긁었다, 돈 삼백만 원 나가는 거죠. 후방 카메라가 넓게 보여야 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. 감사합니다.